네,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2. 자, 무소과금러 초반의 성장 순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과금러는 게임 시작하자마자 현질 해가지고 가장 좋은 패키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파바바박 사서 하면은 뭐 무서운 게 하나도 없죠. 전략, 전술, 컨트롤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 장비빨과 캐릭빨로 다 조져버릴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이 무소과금러입니다. 예. 특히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는 무소과금은 장난이 아니겠죠. 자, 한번 넘겨볼게요. 자, 무소과금러 기준으로 했을 때 좀 우리 캐릭터를 볼게요. 진짜 볼게요. 자, 이렇게 캐릭터가 그지 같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리세마라를 하다가 실패한 캐릭터거든요. 일단은 제가 이벤트에 들어가서 출석 체크 보상 한번 받아볼게요. 어이구, 이거 루비도 200개나 주고, 아이고, 뭐 이것도 주고, 요즘에는 이벤트를 많이 해서 이렇게 많이 줍니다. 아유, 길드에 소속되고. 자, 이렇게 됐죠. 자, 우편물도 좀 되게 많아요. 재화도, 아유, 이게 뭐 안 준 게 뭐 잔뜩 있고, 아이템도, 아유, 넘쳐나네요. 운영알림. 자, 이렇게 됐습니다. 상점을 보게 되면은, 짠! 만물상점. 네, 이게 무료 받아주고, 이거 지금 사기에는 돈이 애매한데, 받아줄게요. 여기 나온 것처럼 이 전설템 4000개, 이거, 왠지 사고 싶잖아요. 와, 강력하다. 근데 이 루비 4000개는 사실 아깝습니다. 네, 절대 돈 있다고, 혹은 노가다로 모았는데 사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처음에 해야 될 게는요, 영웅을 한번 볼게요. 리세마라를 처음에 하게 되면은 진짜 그지 같더라도 이렇게 모이게 돼요. 그러면 팀 구성을 해야 되는데, 팀 구성이 기본적으로 지금 배치할 건 얘밖에 없네요. 얘를 이게 여기다 공격형을 좀 넣어야 될 것 같고, 지금 몸빵을, 예, 지금 방어형이 다 있어요. 여기 표시가 돼 있죠. 방을 여기다 넣고, 힐러가 지금 아유 그냥 총체적 난국인데 힐러로 어쩔 수 없이 얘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얘를 쓰고, 그리고 여기를 뭘로 넣어야겠냐? 아유, 그냥 아데, 어차피 아데를 키워야 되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배치를 한번, 아데를 근데 탱커인데, 얘를 껴볼까요? 예, 얘를 끄죠. 어차피 그지 같아요. 처음에 추천드릴 거는 어차피 탱커, 그리고 힐러, 그리고 중간에 뭐 공격형 이제 캐릭터를 넣으면 되거든요. 그게 진영이 있는데, 기본 진영 어차피 나중에 되면요, 속공 진영하고 치명 진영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반이니까 속공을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너무 약해서 치명 진영을 습득하게 하게 해가지고, 그리고 치명 진영에다가 클릭하면은 이제 이걸로 가죠. 진영 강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아무것도 없죠. 강화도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할 거고, 이 상태에서 봅시다. 예, 이렇게 돼 있죠. 별거 없습니다. 이 스타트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 오토, 이게 몇 번만 해보면 알아요. 리세마를 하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오토 기능, 파티 맺는 것까지 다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자동인데 이렇게 진행을 하면 돼요. 이렇게 진행하면 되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일단 이 지금 제가 진행하는 게 시나리오거든요. 예, 시나리오를 계속 진행하면은 보상이 되게 좋아요. 루비도 많이 주고 아이템도 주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보상을 돌아야 되는 거고, 보상을 도게 되면은 이제 루비가 많이 나온다. 루비가 나온다. 루비가 나오면은 뭐부터 해야 돼요? 예, 요 소환 상점 가가지고 영웅을 뽑는 거예요. 저 영웅을 제가 보면 알겠지만 지금 300개밖에 없어요. 제가 함께 뽑아볼게요. 그래서 이 계정 키우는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파란색 그리고 노란색, 빨간색인데 파란색이죠. 예. 어쨌든 지금 앙리 나왔고 한 개 더 뽑아볼게요. 짠! 와, 운자 루디 희귀 나왔습니다. 반드시 필수 캐릭터죠. 그래서 저런 식으로 뽑게 되면은 기분이 좋죠. 그러면은 뭐 캐릭터가 처음에 뭘로 바뀌면 돼요? 나중에는 지금 이제 진행 중에서 안 되는데 저걸로 바뀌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의 자동 장착 눌러가지고 아이템들 처음에 쓰레기템 다 장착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이렇게 하고 멜리사도 장착을 좀 시켜주고, 그리고 얘도 장착을 시켜주고, 얘도 장착을 시켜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도는 거고요. 지금 정말 약해요. 그죠? 벌써 죽었잖아요, 지금. 그죠? 예. 하지만 이 시나리오는 요 지금 요 이제 소단위 퀘스트가 깰 때 이거 소단위 퀘스트들이 좀 깨지면은 바로 또 살아나거든요. 이렇게 진행시키면은 루비가 금방금방 모여요. 얼마나 빨리 모이는지 한번 볼게요. 예. 루비가 모이면은 제일 먼저 모아야 된다? 바로 캐릭터를 꼭 뽑아야 돼. 언제까지? 전설 2캐릭 정도 나올 때까지는 뽑으셔야 돼, 최소. 왜 그러냐면은 기본적으로 여기 이 계정, 이 여기 있어요. 계정 전투력. 여기서 캐릭터들을 줘요. 이 길란 이거 무조건 필요한 캐릭터고 이것도 주는데, 여기서 보면은 좀 올라가게 되면은 요 레이첼을 생각보다 금방 받아요. 네, 레이첼이 필수로 전설 캐릭터가 들어오고요. 두 번째, 지금 아직도 계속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출석 보상으로 해서 누구를 준다? 바로 불멸의 아일린을 주게 됩니다. 이거죠, 이거. 예, 불멸의 아일린을 줘요. 그리고 요즘같이 이렇게 필수 그 어떤 이벤트가 정말 좋은 게 많이 하는데, 이렇게 희귀 전설 영웅 소환권도 주고, 스페셜 축석, 여기서 전설 영웅 또 주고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만 잘 챙겨도 금방 뽑아요. 예. 그래서 전설들을 모아가지고 그 캐릭터 위주로 진행하게 되면 이렇게 쉬워지게 되게 돼요. 쉬워지게. 지금도 마찬가지로 필드도 탱커 하나 좀 전에 나왔던 거, 이게 파란색이 더 좋은 거죠. 당연히 희귀니까. 그래서 이 등급별로 점점 좋은 것들, 흰색은 제일 약한 거예요. 녹색, 파란색 이런 식으로 해서 키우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진행을 계속 하게 되면은 보상들이 줘요. 이렇게 빨리빨리 넘길게요. 보상되는 걸로 모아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처음에 이 캐릭터를 많이 모으고요. 이 펫도 좀 중간중간에 보석, 저기 루비가 조금 여유가 되면 펫도 좀 뽑아가지고 계정 전투력을 높여야 돼요. 왜? 아까 전 계정 보상이 괜찮은 게 많아요. 초반에 레이첼까지는 또 빨리 뽑아야 되고. 그래서 요것들을 빨리 진행하게 되면은 게임을 좀 재밌게 즐기면서 초반에 성장 하는데 어렵지 않아요. 재밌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심심하면 보셔도 되고요. 보시죠? 진행할 때마다 루비 30개, 돈 얼마, 영웅 경험치, 계정 경험치 계속 늘어나요. 이거 그냥 클릭하면 오토로 진행되고, 이거 메뉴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 계정 전투력 꼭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 보면 중간중간에 주는 게 많아요. 초반에. 예, 아이템도 주고 얘도 주고, 루디는 필수로 주는 거라서 미리 나온 것 뿐이에요. 이렇게 세인도 없고. 그래서 괜찮은 것들은 죄다 주게 돼 있어요. 일단 게임 자체가. 그래서 쭉쭉 올라간다는 거. 마지막에는 세인 전설 플러스 캐릭터 주는데, 사실 이거는 무소과금러가 얘를 받으려면 1년을 해야 될걸요? 예, 사기입니다. 사기 진짜. 예? 지금 이제 본 계정에서 지금 내가 2달을 빡세겠는데, 어우, 쉽지 않아요. 지금 여기까지 올랐는데, 여기까지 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계정 전투력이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이것까지 200만까지 올라가려고 하면은 웬만한 캐릭터 다 갖고 있어야 하고, 좀 웬만한 캐릭터가 전투력이 엄청 높아야 되고, 웬만한 펫 다 갖고 있어야 돼요. 이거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성장 순서는 말했듯이 처음에 기본적으로 힐러 위주, 힐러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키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재밌다는 거, 그리고 시나리오 위주로 하면은 모아지는 이 루비를 가지고선 어떻게 한다? 바로 이거 지금 제가 한 번씩 누르잖아요. 이거 혹시나 뜰 수도 있으니까 짠 눌렀을 때 이게 뭐다? 빨간색으로 확 나오는 순간 여러분들 기분이 그냥 하늘을 그냥 막 훅 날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파란색 말고요. <laughs> 네, 이상입니다.